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만국성명영리학 이름풀이 운세입니다. 자, 요새 트롯이 대세죠. 저 내리 결승이고 트롯2의 결승에 오른 우리 은가은의 이름풀이를 하고자 합니다. 원래 본명은 김지은이고 예명이 은가은과 같습니다. 은가은 예명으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은가은의 이름을 8캐로 보면 1번으로는 성공할 수 있다. 성공캐. 그 다음에 두 번째, 경금의 기운이다. 목성 좋다. 성악가. 자, 세 번째는 강건, 용감, 가당성, 직선적이다. 그래서 남자 같은 기질이 있고 밀어붙이는 형이다, 이거죠. 네 번째는 미식, 식탐 있다. 다섯 번째는 행운의 숫자 1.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행운의 방향은 서북쪽. 그 다음에 색깔은 일곱 번째 색깔 흰색, 검정. 자, 여덟 번째는 외국은 미국, 유럽, 미국, 유럽에 연이 있다. 성공하는 캐 경금의 기운, 목청이 좋고 성악가 기질 있고 강건, 용감, 가단성, 직선적, 밀어붙이는 형이고 남자 같은 형이 기질이 있다. 그리고 또 미식가고 식탐도 있고, 그 다음에 행운의 숫자가 1이고 행운의 방향은 서북쪽, 그리고 색깔은 흰색, 검정, 그 다음에 외국은 미국, 유럽 쪽에 연이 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64캐로 이름을 풀어보겠습니다. 64캐로.
자, 은, 가, 은. 자, 64kg 보면 손이품. 이게 이제 역마성이 강해서 이제 많이 움직이는 이름이다 이거지. 그 다음에 직업, 오락, 취미. 그 다음에 손, 업무소득, 가족 예측운, 직업, 운. 자, 여기는 1세서부터 12세, 여기는 13세서부터 24세, 여기는 25세서부터 36세, 여기는 37세서부터 48세, 여기는 49세서부터 60, 여기는 61세서부터 72세. 자, 여기는 발. 역마성이니까 움직여야죠. 주거, 직장운세. 여기는 이제 네모, 여기는 몸, 성, 몸, 신상운세, 오락취미. 여기는 손, 네모, 여기는 네모, 손, 업무소득. 여기는 X, 여기는 머리, 눈, 그 다음에 계획, 예측운세. 여기는 가족, 친지운세. 여기는 이제 귀, 의무, 소임운세. 그 다음에 여기는 직업, 직장, 직업, 자식운세. 여기는 입, 여기는 네모, 여기도 네모. 자, 입, 대인 사교운세, 대인 사교운세. 자, 우리 그 은간 그 가수는 여기 오락취미가 좋기 때문에 많은 들에게 상담하고 대화하고 그런 K입니다. 몸도. 그리고 또 직업은 창조적인 직업을 갖고 있고, 또 업무 소득에는 자기가 노력만큼 돈을 가질 수 있고, 또 말을 잘한다, 그죠? 많은 들 앞에서 강의, 그러니까 강사도 될 수, 교사도 될 수도 있고, 말을 잘하기 때문에 아나운서 기질도 있다. 아나운서 기질도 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요 시기에 있는데 오락취미가 좋기 때문에 노래하고 춤추고 이런 것도 좋다 이거죠. 그러니까 지금 7명 중에서 다 이 지금 여기에 바탕이 다 좋아요. 안 좋은 사람이 없어. 요거 오락취미. 그래서 이름이라는 게 중요하다. 이름이 좋아야 성공하러 갈 수 있다. 그래서 이게 대부분 우리가 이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름이 좋아야 성공하러 갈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려고 알리려고 이제 제가 강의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바람풍이니까 발이잖아요. 이게 주거직장 만 온색 언 역마. 그러니까 활동을 많이 해야 된다 이거지. 또 건강 오락 취미, 건강도 좋다 이거죠. 그러니까 오락 취미가 좋기 때문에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이룰 수 있다. 그리고 업무 소득은 뭐냐? 자기가 노력한 만큼 더 돈을 가질 수 있다 이거죠. 최고 좋은 것은 이제 가정운, 가족운, 가족, 친지운이니까 약하기 때문에 좀 결혼운도 38세 이후로 가야 좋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다 조물주가 뭐 100% 다 주는 건 아니에요. 돈을 주고 뭐를 주게 되면 또 가정을 좀 약하게 주는 그런 쪽이 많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냐, 내가 노력하면 되고 계획 밀어붙이는 형이니까 계획을 잘 써서 밀어붙이면 되는데, 이것도 아니고 자기 머적대로 할 수 있으면 뭐든지 실패가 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그리고 가족 친지가 안 좋기 때문에 가정이 약하기 때문에 항상 내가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 그러니까 알고 당하는 거고 모르고 당하는 거 천지다 이거지. 그러니까 알으면 내가 고쳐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채워지는 거지. 그리고 직업운이 좋아요. 창조적이고 일무소임, 자기가 책임감 있게 일을 잘한다 이거죠. 직업운도 좋고 자식운도 좋고 창조적이다 이거지. 그 다음에 이제 입이 말을 잘한다. 만인들 앞에서 강의하고 얘기하고 이런 것을 되게 잘. 그래서 아나운서 기질, 아나운서 하시는 분들이 이런 K 이름을 많이 갖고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뭐든지 이름대로 갈 수 있어요. 노력하고. 그리고 여기 최고 좋은 게 70%짜리인데 이 노래는, 이 손이퐁이는 60%짜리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노력이 40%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은가이라는 건 무슨 다 이런 저 뭐 동명도 많지만 뭐 다 성공하는 건 아니다 이거지. 자기가 노력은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그래도 40%짜리 이름에서 60% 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 이거지. 내가 좋은 이름 갖고 많이 혜택을 받고 가는 거라는 얘기지. 그래서 이름이 중요하다. 좋은 이름이.
그러니까 여기는 뭐냐, 성공할 수 있고 캐가 뭐냐면 일단은 은간이라는 이름 경금을 갖고 있으면 목청이 좋아요. 성악가 기질이 있다 이거지. 그래서 노래를 잘한다 1차적으로. 근데 지금 이제 내일이 3월 4일 날 울진을 보면 대운은 좋은데 이 세운을 봤을 때 조금 약해요, 세운이. 그래서 일진으로 봤을 때도 조금 안 좋으니까 최선을 다해라. 최선을 다해라. 최선을 다해라. 그러면 성과가 자기 위에 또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일단은 7명 중에서 내가 7위까지 올라간 것도 성공하는 거라고 봅니다. 지금 1등이나 7위나 지금 뭐 노래, 제가 보기에도 노래, 저도 노래 강사지만 노래하는 거 보면 똑같아요. 다 잘해. 그래서 순위는 뭐냐? 내 일진에 따라서 변동이 있을 수가 있고 변화가 있을 수가 있다는 거지. 다 노래 잘해야 그러니까 7명 중에 올라왔다는 것도 일단은 성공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제 불려다닐 거 아니에요. 방송은 여러 가지 뭐, 어? 그 성공한 거지. 일단 방송을 주기적으로 탈 수 있고. 그러니까 오락취미가 전부 7명 중에서 다 오락취미가 좋더라는 거죠. 이게 좋아야 연예인 중에서도 성공할 수 있다. 일단은 직업적으로도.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은가는 받을 복이 있고 줄 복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노력한 만큼은 받는다 이거죠. 내가 노력했는데 받을 그릇이 없다 그러면 힘든 거예요. 대가가 없으면 힘든 거라고. 그래서 받을 복, 줄 복이 참 중요하다 이거지. 이게 말년운인데 말년이 참 좋다 이거지. 그러니까 단점은 뭐냐 이거지. 가정이 좀 약하다. 그리고 가정은 뭐냐? 내가 노력하면 되는 거고, 안 그러면 또 시집을, 뭐 결혼을 좀 늦게 가면 좋다 이거지. 지금 뭐 결혼했는지 안 한지는 모르는데, 그렇게 노력하면 되는 거고. 일단은 결승에 올라간 우리 은간의 이제 내일 일진으로 봤을 때는 최선을 다해라. 그러니까 이름은 다 좋고 모든 게 다 있는데 일단은 성공하는 캐니까 일단은 7명 중에 또 올라가 있다 이거죠. 그것만 해도 성공한 거다 이거지. 1등과 7등 사이는 종이 한 장 차이예요. 다 잘해. 그래 이제 거기 그날의 일진에 따라서 이제 순위가 변동되는 거죠. 변화가 오는 거지. 그리고 또 너무 뭐 좀 저기 하이로 있다 그래서 실망하실 것도 없어요. 다 성공한 거니까.
사람이란 게 이제 이게 욕심은 다 있죠. 1등 하고 싶어하는 마음. 똑같아요. 실력이 다. 노래 잘해요. 진짜 계속. 또 어린 뭐 김태현이나 김다인이나 참 어린 나이에도 이렇게, 그러니까 금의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목청도 좋고 바탕이 일단 좋아. 응? 바탕이 좋아야 돼. 바탕 일단 천부적인 자기가 기본적으로 바탕이 좋기 때문에 노래를 잘한다 이거지. 또 운도 따르고 운에 무시 못하는 거야. 내가 노래만 잘했다고 운이 안 따라주면 소용없다 이거지. 그러니까 은간이란 거는 이제 팔괘로 봤을 때도 유명인물, 큰 인물이 될 수 있는 이름이다 이거지. 그 노력에 따라서 내가 성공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60% 내가 노력에 앞서면 이게 빛이 없는 거예요. 그 은간이라는 이름이 없는 거지. 그 노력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연예인 쪽에서도 지금 빛을 보고 있는 거다 이거지. 자기 이름대로 간다. 예. 그래서 일단은 이름이 좋아야 성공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을 유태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이고요. 좋으시면, 영상이 좋으시면 구독 또 알람 설정하시고 꽉 눌러주시면 좋죠. <laughs> 좋아요. 그러니까 다음에 이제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저 별사랑 강의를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